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동그랑땡 만드는 주재료를 만들 건데요. 자, 두부 반모, 두부 반모로 짰어요. 요새는 손두부도 비싸네요. 고기를 먼저 쓰고 갈아 놓은 게 있어서 그냥 그거 재활용하고요. 자, 이거는 표고버섯이에요. 표고버섯이 다섯 개? 다섯 개 정도 들어갔어요. 여기다가 양파, 자, 당근을 채 썰어요. 자, 홍고추, 청고추 다져 넣습니다. 깔끔하게 씨는 발라냈고요. 자, 오징어 한 마리를 잘게 썰어서요. 자, 대파를 다져요. 자, 후추 들어가고 소금.
마늘, 조미료, 밀가루를 조금 섞을 거예요. 자, 동그랑땡에 들어가는 재료는 똑같고요. 낙지하고 오징어하고 제가 여기서 다져 넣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 여기다가 고추에다가 박을 것이고, 어, 새우를 손질을 해서 새우, 새우전을 부칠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해물전하고 이렇게 어, 이거는 버섯 위에다 놓을 거고 고추에다가 넣을 거고 그렇게 두 가지가 되고 동그랑땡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이 한 가지만 가지고도 전이 몇 가지가 되는 거예요. 전이 다섯 가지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깻잎에도 깻잎에 싸서도 되고. 음, 한 가지만 가지고 한 가지만 생각하지 말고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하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두 가지 완성되었습니다. 쉽죠?